잘 있어, 하리. 누나 갔다 올게.
아, 얘는 꼭 나갈 때 뜸을 들이더라 진짜.
좀만 기다려줘. 누나 금방 올 테니까.
알았으니까 좀 빨리 좀 나가 좀. 아, 바빠 죽겠는데 진짜. 아, 슬슬 시작해볼까?
어, 하리다. 하리야!
아, 깜짝이야.
누나 갔다 올 테니까 집 잘 지키고 있어. 하리 좋아하는 거 틀어놓게.
아, 진짜 나도 운동 좀 해야 되는데. 아.
하리야!
누나! 오, 은근히 선곡 잘 해놨네. 아, 뭐야? 왜 이렇게 빨리 왔어?
하리 집 잘 보고 있었어?
이렇게 빨리 올 거면 아까 분위기는 왜 자꾸 난리야?
우리 간식 하나 먹을까?
감사합니다, 주인님.
이제 외출 걱정하지 마세요. 독스플레이가 함께합니다. 하리, 너 안 잘 거야?
어, 알았어. 이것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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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.